안녕하세요. 엑스알피 홀더분들 용왕입니다. 지금 엑스알피가 계속 상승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홀더분들께서도 아직 매수를 못하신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리고 매도를 얼마에서 해야지 우리가 제일 비싸게 팔 수 있는지도 오늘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조금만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홀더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이 지금 엑스알피의 흐름 자체가 굉장히 뭐 좋아졌다 뭐 이런 얘기보다는 거래량이라는 게 지금 조금씩 늘어나고 있다는 부분이 긍정적이다라고 먼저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시간 봉을 가가지고 좀 작은 그림부터 좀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요. 지금 보시면은 항상 코인의 가격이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 주어야 합니다. 근데 거래량이 들어온다 안 들어온다에 대한 기준은요, 제가 여기에 거래량 쪽에 선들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거래량 막대기가 모든 선들을 넘어가면은 이게 제가 돈이 들어온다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실제로 엑스알피에는 돈이 너무나 잘 들어와 주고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왜 돈이 들어와야 하냐인데 이게 단순합니다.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하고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싸움이에요. 그래서 가격이 계속 올라간다라는 거는 매수할 사람들이 많다라는 뜻이고요. 매수를 많이 하기 위해서는 누군가가 매도를 해 주어야 하는 거죠. 이해되셨습니까? 그러면 약간 넓게 보시면 지금 이 엑스알피가 올라가는 과정은 매수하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면 앞쪽에 매도할 사람들이 많이 있어야지 되는 거잖아요. 맞습니까? 근데 지금 이 엑스알피의 흐름 자체가 앞쪽에 보시면 계속 거래량이 터졌었던 구간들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엑스알피가 지금 연속성으로 더 잘 가기 위해서 추가적인 거래량이 더 크게 들어와 줘야 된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우리 홀더분들한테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를 활용을 하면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홀더분들께서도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일봉입니다. 근데 제가 일봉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사천백사십이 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 하나 잠깐 보여드릴게요. 당시에 이렇게 추세가 떨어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먼저 사천 원의 가격은 지킬 거니까 앞으로 지켜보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엑스알피가 거래량이 빵하고 터져야 되는 가격대는 현재 가격대 위에 있습니다. 사천삼백 원의 가격대가 중요하다라고 당시에 제가 분명히 얘기를 미리 드렸죠. 근데 보시면은 요 당시거든요. 네모칸 구간. 여기가 지금 사천삼백 원 구간 지나갈 때였잖아요. 근데 어떻게 됐어요? 위에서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죠. 그래서 엑스알피가 당시에 올라갔다가 바로 꼬꾸라졌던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근데 지금도 엑스알피가 그 중요했었던 사천삼백 원의 구간을 먼저 지금 잘 지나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중요한 거는 우리가 주말간에 이 엑스알피는 거래량이 추가적으로 들어오나 안 들어오나 이거 계속 좀 체크를 해줘야 됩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리고 그 다음에 거래량이 빵하고 또 터져야 되는 가격대가 있는데 여기 사천오백 원 구간입니다. 여기 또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 가격대거든요. 사천오백 원 구간. 그래서 지금 이 엑스알피가 어찌됐든 간에 지금 사천삼백 원의 구간을 지금 한 번 돌파했었고 그 다음에 두 번 돌파했었고 지금 세 번째 돌파인데 아무래도 지금 여러 번 돌파를 시도하다 보니까 매물이 조금 얇아졌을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주말간에 사천오백 원 구간에서 거래량이 터져준다라고 하면 오히려 더 좋은 그림이 만들어질 수 있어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제가 홀더분들한테 지금 얘기를 드리는 거는 결국은 앞쪽에 거래량이 발생을 했었던 구간이 있기 때문에 매물은 분명히 지금 두껍게 깔려 있다. 그래서 그 매물의 벽을 지금 돌파할 때 거래량이 시원시원하게 터져줘야 된다라는 얘기를 제가 계속 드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은 우리 홀더분들께서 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 자, 수익을 우리가 지금 키워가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주봉상으로 갔을 때 저는 지금 엑스알피가 요 네모칸 구간 있죠. 칠월달 구간. 여기가 이제 거래량이 들어옴으로써 일 차적으로 물량을 매집한 구간이다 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매집한 물량을 팔아먹기 위해서 뒤에 파동을 만들어내야 되는 거고요. 아, 물론 엑스알피는 삼천 원이라는 가격대를 기점으로 어, 더 작년에 훨씬 더 크게 매집이 이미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 매집한 물량이 이제 제가 바라보는 관점에서는 마지막에 이 차 파동으로 나와야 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하는 거죠. 여기까지 되셨죠? 그래서 지금 주봉상에서도 어 좀 특별하게 먼저 거래량은 지금 들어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사실 거래량만 지금 받쳐주면 훨씬 더 재미난 모양이 만들어질 겁니다. 그래서 엑스알피 홀더분들께서도 혼자서 뭐 매도에 대한 타점 잡기가 너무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어 말씀을 주세요. 저는 우리 엑스알피 홀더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하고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우리 정말 단돈 십 원이라도 뭐 최대한 비싸게 팔려고 노력을 해봅시다. 그래서 공일공 사사구육 사공이이입니다. 제 전화번호니까 저장해 주시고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우리 엑스알피 구독자분들한테는 매수에 대한 타점 이거 잡아드릴 겁니다. 그리고 매도에 대한 타점 공유해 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을 좀 실시간으로 공유를 받으시면서 단돈 십 원이라도 좀 비싸게 그리고 단돈 십 원이라도 싸게 한번 사는 거를 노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제가 우리 홀더분들한테도 사천 원 구간에서부터 계속 강조 말씀 많이 했어요. 이미 추세가 많이 바뀌고 있다고. 그래서 지금 현재 구간에서도 조금만 신중하게 어, 매수에 대한 타점을 잡아가면은 어, 충분히 저점 구간 노릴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구독자분들하고는 이번에 에이셔라는 코인도 이렇게 알려드렸었죠. 칠십일 원일 때 뭐라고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었냐면 지금 현재 칠십일 원인데 칠십 원 구간에 찍었을 때 따라가는 것도 이제 좋은 방법이다 라고 분명히 얘기를 드렸어요. 그죠? 근데 보시는 바와 같이 실제로 칠십 원의 구간을 어때요? 돌파가 나오면서 에이셔가 정말 시원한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고가가 얼마까지 갔냐면 팔십육 점 칠 원까지 올랐거든요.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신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아마 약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은 충분히 챙겨가실 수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또 실시간으로 급등하는 코인들도 또 별도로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공일공 사사구육 사공이이입니다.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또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도 매수가랑 매도가랑 이런 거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충분히 구독자분들께서도 아마 따라올 만한 어, 내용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엑스알피는 엑스알피대로 어, 조금 가만히 냅두시고 또 실시간으로 급등 나는 코인들 위주로 또 매매를 하시다 보면은 아마 충분히 잘 따라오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지금까지 용왕이었습니다.